어차피 똥 싼 거 마지막까지 그냥 다까지. 가자.
나올
가자.
가자.
가자 가자.
나 지금까지 이거. 갈게요.
타바타가 짬캔을 하네.
용해하여.
<clears throat>
밀침.
네.
고고.
풍 주세요, 풍.
네.
내려치기. 분포.
분포.
아, 나 이거 피하기가 힘들어. 마우스 움직이면 씨. 아, 마우스 돌리는 건 괜찮구나. 용해하여.
위에 보고.
밀침.
밀침.
아, 툰바님이 발견했어요. 살탱.
정령 스킬 버그요.
<laughs>
개선 좀 할게요.
네.
<laughs> 7번.
네.
1분.
분.
흰분 무기 잡아요.
1차 쫄.
네. 3초, 2초. 1초. 갈게요.
<clears throat>
치우는 솔젠 캐릭이 아니에요, 옛날부터.
제요?
분포.
포. 용이 와요. 뒤에 보고. 오고, 오고, 일로와, 일로와.
어머. 흰분 무기 잡아요.
흰분. 타바타 좀 가면은 딜 정지해주세요. 잠깐만.
아. 잠깐만요. 이거 좀 잡고요. 영구.
네.
다시 자리만.
자리 옮길게요.
네.
딜, 딜, 딜.
신속이요.
상가요.
막딜.
아, 뭐야.
나 잠깐 무기 줘봐. 분폭.
분폭.
공포.
방어막.
네.
분폭.
공포.
분폭. 방어막.
강력화요.
결계.
이거 쫄. 그거 잡고 바로.
네.
1번부터.
치오밍조아님 추천 감사합니다.
2번.
예나님 어서오세요.
라이브 서버에서는 솔쟁 캐릭 다 솔쟁 됐는데, 라이브는 풀이속이라 전 클래스가.
우우아아 DK텐님 별풍선 10개 너무 감사합니다.
맞아요.
모든 클래스가 풀이속.
그냥
이속이 다 잘못돼가지고.
팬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호떡 눈물님 추천
치유님이 하세요, 이거.
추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넵.
과연.
뭐야, 여기.
아, 오케이.
투명벽 있어.
아, 그래요?
두근두근.
제발! 대검!
<laughs>
아,
아, 뭔데 누가 루트했는데?
이거 치유님.
유나 예나님 추천 감사합니다.
끝이에요, 설마, 이거?
이상한 웃음, 이상한 웃음 봐.
아니죠? 뭐야? 아니, 치유님 유일 하나 나왔어, 오늘? 뭐야?
<laughs> 더러워. 더러워. 아, 빨리, 빨리.
아니, 뭐야?
뭐야.
야, 이런 적 한 번도 없는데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저번 이제 문 열지 말자. <laughs> 아니, 와, 역대급 거진데?
아, 개소름.
<clears throat>
카와마타까지 유일 연기.
아, 원래 한 개도 안 나올 때도 있었는데, 수업 나왔잖아요.
그런 적 한 번도 없었어요. 하나도 안 나온 적은. 와, 대박이네.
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
뭘 찾으시나요?
아, 진짜.
아이고.